김가은 선수도 부상으로 초반에 이제 출전 시간이 많지 않았었는데요.
네.
코너 쪽 다시 단타스의 석점 길었습니다. 그러나 공격 리바운드 박지수 선수가 잡을 때 수비하던 배혜윤 선수의 반칙입니다.
네. 지금도 박지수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삼성 선수들이 다 더블팀을 가거든요. 이럴 때 볼 로테이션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좀 몸싸움으로 밀어내려고 했었습니다만 워낙 높이가 높다 보니까 막을 수 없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단타스 골밑 쪽으로 그대로 슛을 시도. 이번엔 토마스의 수비가 성공을 했습니다. 자, 빠르게 한 선수 제쳐냈고요. 이번엔 박지수가 남아있는데 그대로 슛 시도 반칙. 자유투 2개 팔을 건드렸습니다.
네. 토마스 선수가 의식적으로 좀 박지수 선수를 몸으로 붙여놓고 던졌네요.
네. 이러한 모습에서 이제 토마스가 득점을 성공시켜야 되는데 박지수와 단타스에게 많이 가로막히는 모습이고요. 자유투를 다시 한번 얻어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지금 토마스 선수가 어깨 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지금 오른손으로 슛을 던지고 있는데 오늘은 지금 성공률이 괜찮습니다.
네. 네. 자유투 1구 성공. 현재까지 2득점은 모두 자유투로만 기록하고 있는 토마스입니다. 두 개 모두 집어넣습니다. 오늘 초반에 자유투만 3득점 토마스. 점수는 7대7입니다. 자, 전면 압박 수비가 나오는 삼성생명인데요. 자, 패스를 통해서 상대 코트로 넘어왔습니다. 박지수 하이 포스트. 볼 놓쳤습니다. 앞쪽에 토마스 쪽으로, 그리고 김보미 앞에다 두고 토마스의 득점.
그렇죠.
속공이 성공합니다.
네, 상대 실책을 지금 이렇게 속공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지금 이게 삼성만의 스타일의 농구거든요.
예,
지금 현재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반에 속공 2개 삼성생명이고요. 9대7로 역전을 시켜놨습니다. 가로채기 토마스! 앞쪽에 뜁니다. 그리고 단타스 따돌리고 빼주고요. 고아라 블락슛 단타스! 자, 고아라가 같이 달려주긴 했습니다만 단타스의 높이가 더 높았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은 패스가 좀 어느 정도 읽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블록슛을 당했지만 그래도 지금 2대1로 달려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게 바로 고아라가 돌아온 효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점수는 9대7. 앞서 있는 삼성생명. 박하나가 받았습니다. 배혜윤 페인트 존 외곽으로 볼 빼줍니다. 공격 제한 시간 5초. 토마스 어렵게 올려봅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대로 24초 violation 삼성생명입니다.
네.
이 전 상황에서 배윤 선수가 김가은 선수랑 미스매치가 됐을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했었어야 되는데 좀 외곽으로 좀 빼고 shot clock에 걸린 게 좀 아쉽습니다.
네. 이 미스매치가 됐을 때 특히나 배윤 선수는 골밑 쪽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그렇죠.
9대7입니다. 심성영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는 토마스 한 번에 길게 강계리 쪽으로, 강계리 레이업 성공. 속공 또 하나의 속공을 삼성생명.